슈프르까지 그리고 필드에 꺼낸 알비온은 네, 유남입니다. 등반 리플 가져왔고요. 상대는 낙인 미러 무난하게 낙용이 닿았습니다. 낙용이 아니고 오히려 순백으로 그리고 이렇게 해서 네, 가네요. 무효로 해서 루벨까지 챙겨서 오는 모습 하고 마그나무트 발동까지 하는 모습. 알차게 1드로까지 보겠다, 그죠? 이제 묘지에 제외되어 있는 낙윤이 생기긴 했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낙윤을 형낙을 지금 가져와서 바레퓨까지 이렇게 하면 제외된 낙인 2장인데 필드에 카드를 남겨놓고 싶었나봐요. 예, 이렇게 가서 상대가 플레이를 했고 크렘 내리고 하는 거에 알비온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낙윤을 내리게 되면은 상대가 낙윤을 가져가면서 융합을 때리거나 뭐 이런 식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낙윤을 본인이 쏘는 모습. 증지가 탑으로 집힌 거나 아쉽게 됐고 신락인으로 관리했더니 이제 깨는 모습이고, 그래서 그냥 던졌고, 여기서는 그 뭔가 하게 되면은 격철용 때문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하지 않았고, 상대는 본인이 낙임임에도 불구하고 의도한 건지 아닌지 뭔지 모르겠지만 네, 빈검용을 아쉽게 날립니다. 그리고 1드로라도 보려고 증지 날렸더니 이제 멜쿠리로 막아주는 모습. 이렇게 되면은 사실 더 막아줘야 될 건 따로 있는데, 그죠? 예. 상대는 드로우로 보지만 회신용을 묻어놨기 때문에 회신용으로 먹어보도록 할 수 있는 거죠. 낙윤으로 빈검 먹으면서 빈검 유언 씹어주고 제외하는데 이제 저희 바레퓨 쪽을 고려했고, 나오고 나서 낙인용 알비온 이후에 이제 원성류까지 갔는데 이거는 판단 미스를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예, 그 카르테시아가 아니고 쿠엠 아니면은 복낙인을 날리는 쪽으로 생각했었어야 되는데, 예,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근데 사실 여전히 상대가 좀 유리해 보이긴 하는데 검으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필드를 비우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죠. 예, 아드가 남아도니까. 그리고 형낙으로 융합을 씁니다. 근데 이제 원성용 갖다 박는 모습. 이렇게 되면은 메르쿠리에는 체인에서 이제 넘어갈 수는 없고, 근데 제 빈검용은 이제 융합으로 해서 나오는 놈이기 때문에 이제 유언이 터지고, 이 상대가 제 생각에는 계산을 잘못했던 것 같아요. 얘가 형낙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공격을 못 하는데 이제 그걸 좀 더 고려했으면은 그 신임용으로 나오거나 해서 갔으면은 됐을 텐데, 예, 그러지 않아서 이렇게 됐죠. 그러고 나서는 이제 자신의 부끄러움을 알고서, 예, surrender 한 줄 알았더니 이제 시간 제한이었습니다. 예, 상대가 성공을 넘겨줬습니다. 펠로를 맞았고 매장으로 찍으면서 네, 지금이면 지금 써라라는 마인드였고, 혹여나 있을 우라라 생각해보고 낙인 보내놓고 세트 배틀로 이제 퀵이 넘어오면은 그 듀플 쓰거나 이렇게 하려 했었는데 그게 안 됐었고, 일적으로 일적 뭐 보내지는 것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제 내려온 것이, 예, 춘도라 이후에 상대 더 이상 케어할 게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내렸고, 낙인 두 장을 보내는 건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격철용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이렇게 해서 보내고 나니까 대뜸 이제 턴을 바꿔 나면 이제 딱히 할 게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상대도 이제 무리하게 뭔가 안 한 것 같은데 격철용으로 낙인 꺼내놓고 개막 잡힌 것도 큰 이득이었고, 뭐 떨어지면은 박아라라고 했는데 없었고, 사실 상대가 처음에 벨러를 보여준 상황에서 세트가 없이 넘겼다는 거는 벨러를 생각해 볼 만한 이유가 충분히 됐었고, 그렇게 따지면은 첫 개막에 드로우 phase에 나오는 게 쿠엠 말고 그냥 알베르 자체를 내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아무튼 순백으로 가고 가니까 이제 상대 surrender. 니비루 생각을 해서 어디까지 해야 될까라고 고민하다가 예, 그때 상대 surrender 했던 것 같아요. 상대 성공해. 항상 여기서 상대 필드에 뭔가 있을 때 비스트가 이제 백룡을 찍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진비스 상대가 백룡을 치우면서 이제 넘어갈 수 있다는 생각에서 항상 소녀를 좀 째는 편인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생각이 좀 궁금하네요. 예, 어떻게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이걸 해서 안 쓰면은 진빛으로 어차피 다른 거를 또 까니까 이제 그게 더 고려가 된다면은 지금 차라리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는지. 근데 그렇게 해도 어차피 정용용 나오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비스타 썩는 거 관련해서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폐 기염도 있고 하니까 이래저래 생각하면은 그쪽이 나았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기염으로 대뜸 이제 낙용 가져오려 했더니 상대가 이제 막았었고, 알베르 가져오고 하는 거에 상대가 파괴 발동하는 거에까지는 넘겨줬고, 낙윤을 가져오고 세트하고 넘깁니다. 드로우 중지를 맞았기 때문에 물에서 하지 않으려고 했었고, 그리고 여기까지만 해서 막으려 했더니 이제 벨러는 사실 공개정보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치는데, 기염이랑 가져오면서 하는 거는 이제 우라라. 상대가 낙인을 좀 더 알았더라면은 상대가 내 턴에 기염을 칠 거를 당연히 알았다면 우라라를 더 아꼈을 텐데, 네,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상대는 은용을 내고 배틀을 넘어갑니다. 근데 웃긴 점은 이제 은용이 백룡 두 장을 엑시소재로 먹었기 때문에 위광도 굳고 청광도 굳고 다 굳어버린단 말이에요. 아, 우라가 두 장이니까 저렇게 했나 보네요. 예. 그래가지고 웃긴 상황이 생겼는데 기염이 또 생겨서 했지만 이제 상대가 이제 우라를 시켰고, 그 다음으로 내리는 게 이제 알베르인 거죠.
유배를 내리고 원성용으로 두채를 째고 한 거에 기도를 세트하는 모습. 청광이나 뭐 이런 거 많이 하라 그러고 백룡 꺼내는데 정령용 나오는 거부터 해서가 이제 불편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발동을 했는데 기다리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상검사로 카르테를 꺼낼 수 있었고 빙검으로 퀵에 백룡 지우고 다시 체인 1로 시작해서 카르테시아 들어가면서 바렐퓨로 상대가 메인 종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상대가 이제 추가적으로 뭔가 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surrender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시간 제한이네 또. 다음은 마스터 가는 승급전이었는데 성공을 잡았지만 할 수 없어서 이제 엔드를 했거든요. 여기서 뻥카를 생각하고 이제 카드를 세트하는 것도 일종의 도움이 될 수도 있긴 한데 그 상대가 백룡이라고 느끼면 팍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필드에 카드를 안 남기는 쪽이 더 유리한 게 만약에 증지를 날렸으면은 그게 퍼즈 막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 뻥카로 세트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되게 놀랐었던 거 있었고 상대는 이제 이러저러 달리면서 확정 드로우에 던지려고 증지를 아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발동에 증지를 했고 상대는 여기서 드로우를 주기 싫었다고 하면은 만약에 여기서 진빛을 뭐 이미 켰나? 아, 이미 켰구나. 예. 뭐 그냥 드로우 주고 그냥 수명 안 나오고 정령용 엔드를 해도 충분히 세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았고 상대가 드로우를 막 줍니다. 예. 이유를 모르겠어요. 예. 쳤고 세트 한 장. 밸런 당연히 있다고 생각을 했고 이후에 날라오는 게 뭔지를 봐야 되는데 10%까지 그리고 필드에 꺼낸 알비온은 낙윤으로 취급했기 때문에 란스 먹을 수 있었고, 먹는 거에 증지를 썼더니 상대가 예, surrender 했었습니다. 뭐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예. 이거는 승급 완료가 될 뻔했던 판인데 이번에도 아무 말려서 네, 이렇게 날았습니다. 채로 뭐가 걱정이었는지 성곽인 엔드를 합니다. 상대가 뭐 되는 게 없었는지. 그래서 무트 발동에 우라라에 맞았는데, 아, 여기서 지명자를 쓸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또 이때는 그 되게 아나콘다를 안 넣었었어요. 저 영상 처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쿠에리티스를 넣고 이제 나중에 그 자리를, 이 판 끝나고 이 자리에 아나콘다를 넣었던 거거든요. 아나콘다 없으니까 플레이가 안 되네. 물론 상대 패에 백룡, 벨러가 있거나 이제 그런 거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인데, 왜냐면 백룡이잖아요. 그래서 결과론적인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시도해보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과 이제 시도할 가능성도 없는 덱리인 상태인 거는 이해가 다르니까. 째보지만 청강으로 째고, 그리고 이제 백룡 이렇게까지 간 순간 이미 이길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surrender 했었습니다. 네, 아무튼 그런 판들이 있었고, 이때 다이아 1로 올라오고 두 판을 연속 지면서 이때가 그 강등전이었거든요. 근데 서로 강등전이었어요. 재밌게도. 근데 어쩌다 보니 이겼었고, 상대는 아직 예, 복구를 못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덱리는 조금 타이트하게 가져가서 그런지 그 성공 잡았지만 아무것도 못하는 판들이 몇 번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치명적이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원이라던가 이제 낙윤을 이제 알뜰하게 써먹는다라던가 그런 면에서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콘다를 그 원래 쿨리티스 자리에 썼었는데 막상 이제 없어서 불편해서 넣었더니 없어도 그냥 잘 이겼던 판들이 있었어가지고, 근데 아무튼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이제 뭘 넣고 가냐는.
그렇습니다. 네, 그 마스터 1 가기 전에 아마 신픽이 나올 것 같아서 환경을 좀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꾸역꾸역 일단 등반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